다음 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은행 대출이 꽁꽁 묶였대요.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네, 꽁꽁 묶였는데 사금융을 찾는 무주택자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이런 아, 그죠? 정순우 기자님 기사입니다. 네. 이게 거의 정해진 수순이죠.
네, 완전히 패턴이에요, 이거는 거의.
네네.
그러니까 패턴이라고 말하면 너무 과거에 치우치는 부분이 있는데 어떤 면에서는 사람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사람들 내가 지금같이 상승장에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살려고 하는데 뭐 정부가 규제를 하니 결국에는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은 은행에서 못 받으면 뭐 보험사라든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저축은행이라든지 이렇게 갈 것이고 또 거기까지 맞게 되면은 당연히 요즘은 이제 피투피 대출이라고 하죠.
아, 네네. 음, 네. 음, 네. 네. 아, 네. 네네.
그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뭐 이번에만 그런 게 아니라 예전 장에도 동일했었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 그 사금융으로 가서 집을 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바로 이제 최근에 그 올라가는 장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이제 그 감당할 수준으로 해라고 경고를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네네. 네네.
바로 이러한 현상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변에서 나를 이렇게 몰아넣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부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결국 가격이 오르니까 내가 좀 바- 나를 방어하기 위해서 뭐 은행에서 집을 살려고 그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데 못 사니까 그러면은 내가 한번 베팅해 보겠다 그래서 자꾸 이리로 들어오는데 이러한 현상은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잠시 성공할 수는 있으나 결국 자기 자신을 리스크에 빠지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분들이 나중에 한마디로 말하면 크게 당해요.
네. 음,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지난장 같은 경우도 좀 비슷한 사례를 간다, 아니, 비슷한 사례라기보다는 상황을 설명을 드리면 당시에도 음.
네네.
이천오 년도에 이제 금리 인상 얘기가 처음 시작이 됐고 그러면서 이천육 년도 디티아이 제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뭐 투기 지역, 그, 그 당시는 요즘은 투기 과열지구 조정지역 이러잖아요.
네. 네네. 음, 네네.
그때는 투기 지역, 투기 과열지구 뭐 이랬었어요.
네네.
토지와 주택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었었는데 투기 지역부터 했다가 그다음에 투기 과열지구 했다가 뭐 전국으로 했다가 막 이런 식으로 디티아이 규제가 나왔었거든요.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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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음, 네.
디티아이 규제가 나오니까 그다음부터 나타났던 현상이 결국에는 이제 규제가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상승한 데서 내가 할 수 있는 곳 그러면서 갑자기 대출이 는 곳이 보험사하고 저축은행이었어요.
음, 네. 어,
근데 지금 정부가 그걸 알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제가 볼 때는 지금 정부가 그때 그랬던 경험이 있으니까 곧바로 은행 대출 규제와 동시에 아마 신문에서 보셨을 테지만 보험사하고 저축은행도 같이 규제를 하는 식으로 지금 분위기가 같이, 있, 같이 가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네. 네.
근데 그때는 좀 늦었다는 거죠.
어,
근데 결국에는 그때 이천육 년인가 칠 년도에 결국 보험사하고 그런 쪽으로 규제를 했어요.
네. 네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결국 갔던 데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러시앤 캐땡, 예, 무슨 산땡머니 뭐 이런 쪽.
음. 아, 예.
그래서 그때 이천칠 년, 이천팔 년 때 일본계 그 사금융 업체들이 굉장히 번성을 했던 시기이기도 해요.
네. 음, 네네네.
물론 꼭 그분들이 받았다가 아니라 이제 두 부류죠.
네네네.
대출을 받으려고 조금 갔던 분.
음.
그 다음에 그렇게 하면서 대출이 막히면서 내 삶이 힘들어졌던 분들이 어쩔 수 없이 가서 받는 분들, 이런 분들이 갔다가 그 이후에 이제 부동산 시장이 결국 금융위기 이후 무너졌잖아요.
음. 음. 네.
결국 그때 가장 그 피해를 보셨던 분들이 이, 이런 것들, 금리 인- 되게 높았던 것들을 갔던 분들이 다 무너졌던 거죠.
네. 아.
그걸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요, 요 금리 인상기에 대출할 수 있는 곳까지 묶으면 지금, 어, 돈을, 노는 돈이 있다면 거기에 넣어놔야 되지 않나.
네.
예를 들어서 우리 동네 마을금고에 그 분담금 받는 거, 그 뭐야, 배당 받는 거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거 해놓으면 결국에 이 돈이 흘러 흘러서 보험사 맡기면 마을금고랑 신협 가거든요.
그렇죠.
단위농협.
네, 그렇죠.
<laughs> 거기, 거기도 이금융권인데 이자율이 좋기 때문에 저축은행보다 이자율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많이 가서 그게 이제 배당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좀 이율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긴 드네요.
음. 네.
예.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 그- 그렇게 가면서 누군가는 그걸 이용해서 투자를 하고, 누군가는 그걸 이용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고, 어, 또 누군가는 지금 거기다 돈을 넣어서 돈을 벌고.
네. 네. 예. 그러니까 초보라면, 초보, 초보 재테크 시작한다면, <laughs> 재테크 초보라면 좀, 어, 그런, 그런 거를 좀 이용할 수 있는 때도 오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네,
그런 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뭐, 신협, 신협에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신협. 그 신협에, 신협이 대출이 좀 자유롭고 좀 그래가지고, 예.
음, 네,
<laughs> 하여튼. 그리고 뭐 이제 스마트 스토어 하나씩 만드셔가지고 사업자 하나씩 내놓으시면은 이런 대출 말라갈 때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예. 그렇게 해서 좀 하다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그렇죠. 사업자 <laughs> 있으면 네네.
사업자, 사업자 있으면은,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의 루트를 만들어 두는 거는 분명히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네네. 그죠. 뭐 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여튼. 그 다음 기사입니다. 뉴데일리 경제 기사입니다. 의왕, 군포, 안산, 사만 등 신규 택지가 십사만 가구가 공급이 된다. 의왕, 군포, 안산. 어, 야, 이렇게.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이게 십사만 가구를 공급을 하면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 건데 이쪽이 더 오르잖아요.
네.
그, 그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보통 이제 공급이 예상되는 지역은 가격이 하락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여기는 되게 공급을 하겠습니다 했더니 가격이 올랐어요. 그건 왜 그럴까요?
이게 결국 사람들의 경험과 그다음에 그 지금 현재 사람들의 심리가 받아들이는 관점이 달라져 있어요.
네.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사람들은 예전에 공급이 줄어들면은 공급이 늘어나면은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기본 원리는 알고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똑똑해진 거죠, 그 사이에.
네.
그래서 이 공급이 이 공급이 지금 현재 어 이 지역에 투자를 하게 되면 이제 호, 거기다가 또 얹- 얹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호재.
음. 네.
호재가 있으면 돈이 된다.
음.
라고, 그 다음에 수익이 돼서 올라간다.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같은 동네에 이거 나타난 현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공급이 늘어나면 가격은 떨어진다.
어. 네.
근데 그 동네에 호재가 생기면 가격이 오른다.
네.
같은 동네에 동시, 동시에 서로 다른 게 생긴 거죠.
아하.
근데 사람들은요, 나쁜 거를 받아들이기보다는 좋은 거를 를 먼저 서- 받아들이려는 습성이 있어요.
네네네. 어. 상승장에서는 특히 더 그렇죠. 예, 예, 예.
네, 상승 특히 더, 더 그렇죠. 더더구나 또 요즘 우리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주로 얘기하는 것들이 뭐냐면 이 공급은 진짜 공급이 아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 공급은 아- 한참 후에 나오는 공급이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음. 네.
공급이 부족하다는 그 이유를 얘기하기 위해서.
네네.
그러니 일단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조차도 원래 두 가지 중에서도 호재라고 하는 것에 관심을 둘 수밖에 없는데 이 공급은 가짜 공급이라니 이게 더 확실한 거죠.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단기적으로 그 상황을 보면서 그냥 몰려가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아, 요즘에 그 뭐 공급이 예상되는 지역도 그냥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 그 충남의 당진이라는 지역 같은 경우는 공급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도 거기 이제 신규 들어오는 아- 어, 분양하는 아파트들 피가 빠르게 붙더라고요.
네, 음,
원래는 그 공급 물량 때문에 계속 그 당진은 하락장이었는데 거기를 그냥 돌려 세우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근데 그런 부분이 조금 좀 우려되는 게 그게 단기적으로는 올라가는 건 확실히 맞아요.
네, 네. 음, 네.
왜? 사람들이 몰려드는데 수요를 이길 수 있는 건 없죠.
예, 예.
문제는 그게 중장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분명히 공급이 나중에 늘어나는 상황이 올 거잖아요.
음, 네.
그때 전에 빠져나오려고 생각하고 움직인 거겠지만 그게 내 맘대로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알고 보면 그래서 조금 신경을 써, 써야 될 필요는 있어요.
음, 음, 예. 아, 그러니까요.
아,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아까 좀 전에 김포 얘기했잖아요.
네.
제가 옛날 자료 가지고 한번 잠깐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 네.
음. 여기 보게 되면 이게 김포 신도시 이가 지금 현재 모습이 보다 약 한 십몇 년 전 얘기죠.
야, 시간 여행이네요.
예.
이천오 년.
네.
야, 저 공사학번인데.
<laughs> 아이고.
예.
자, 근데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하여튼, 예, 예, 예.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런데 여기 보게 되면 여기 보면 그림이 보면 김포 신도시가 원래의 그 그림에 나와 있던 게 약간 주황색으로 나와 있는 게 원래 지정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약간 빨간색을 포함된 게 추가 지정분이에요.
예.
근데 결국 무슨 말이냐? 지금 현재 모습하고 추가 지정분을 포함한 거랑 비슷하잖아요.
네네네.
비슷한 모습이거든요. 결국 그때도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 때문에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음, 네.
이렇게 하겠다고 한 건데 문제는 이건 이제 이천오 년도 기사니까 그리고 실제 입주를 했던은 했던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 이때 이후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 물량이 이제 터진 거죠.
음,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김포가 김포에 투자하면 돈 못 번다는 얘기가 예전에 있었잖아요.
네네. 네네네.
이 시점에 바로 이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아, 계속 지으니까.
계속 지어대니까 미분양 투성이니까.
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의왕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마 김포 당시에도 엄청나게 사람들 들어갔어요.
네. 네.
그런데 의왕이나 이런 것도 지금 그렇게 들어가는 거는 맞는데 제가 볼 때 이걸로 장기적으로 엄청 돈을 벌겠다?
네. 어.
그러지는 못할 거예요.
아, 의왕도 이, 이쪽, 그러니까 경기 외곽에 새로 공급되는 곳들, 그것도 이제 김포와 같은 현상을 겪을 가능성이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쏟아지는데 물론 지금 당장은 아니겠죠. 가격 올라가는 거는 지금 눈에 보이는 현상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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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지만 이것도 역시 어느 특정 시점에 쏟아지는 상황이 온다?
음.
그러면은 그 지역에서 되게 큰 낭패를 겪을 수 있는 상황이 올 것이다.
네.
그러니까 그 부분도 좀 길게 보실 필요는 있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공, 지금 이 호재 먹으려고 들어간 것 같은 경우는 얘가 공급되는 때까지 계속 보유하게 되면 결국에 마음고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어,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 알고 들어가는 사람과 모르고 들어가는 사람이 미 누가 승자가 될 거냐라고 하는 거는 알고 들어가는 사람이 승자가 되겠죠.
예. 음.
왜냐면 빨리 다 나올 테니까.
알고 들어가서 털고 나오는 분들도 있을 거고.
네, 누군가는 여기는 계속해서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모두 들어오고 하니까 여기 계속 할 거다라고 하지만 아까 지금 보여드렸던 김포의 사례처럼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부동산 시장에서 항상 나타난다.
그쵸. 예. 네.
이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 털고 나와야 되는 부동산이 있고 계속 가져가야 되는 부동산이 좀 다르네요.
그렇죠. 근데 시장을 움직이는 거의 메인은 고- 수요와 공급이잖아요.
어. 네네.
그 수요와 공급 이전에 여러 가지 그 모멘텀, 특히 여기서 같은 경우는 호재죠.
음. 네.
호재로 인해서 급등한 지역은 한동안 나중에 고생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 아, 호재로 급등하는 거는 이제 선수들이 <laughs> 들어가서 호재 먹고 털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랬을 때는 오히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야, 호재 있으면 돈 된대라고 하는 기초 지식만 가지고 들어갔다가 공급 때문에 망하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아, 네. 호재가 없는 게 어떻게 보면은 투자하기는, 그러니까 좀 그 초보 투자자 입장에서 투자하기는 호재가 그냥 뭐 있는 듯 없는 듯 그냥 쭉쭉 가는 게 훨씬 더 투자하기는 마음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런 게 잘못 먹으면 독약, 잘 먹으면 이제 보약인 거죠.
네. 네. 아, 그런 게 있다. 아, 아, 맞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 호재 발표 날 때 빵 했다가 한참 그랬다가 그거 완성될 때 또, 아, 삽들 때 한번 또 그랬다가 완성될 때니까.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김포 지역 바로 바로 옆에 그 검단이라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난장 같은 경우는 저도 현장에 직접 있었던 사람인데 검단 신도시 분양 그 발표하기 전에 검단 신도시가 발표하기 한 이, 삼 개월 전부터 검단이라는 얘기가 많이 돌았었어요.
네네. 아, 네. 음. 네.
검단이라고 그때 검단과 파주를 확대하겠다 이런 신도시를 확대하겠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검단 중에서도 어느 동네를 지을지 몰라서 다들 막 주저주저 하고 있다가 검단 신도시가 발표 나는 그 순간에 난리가 난 거예요.
음. 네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검단 그 신도시에 들어서는 그 지역에 있는 그 주변 지역에 모 아파트 분양 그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는 모델하우스 뭐, 뭐 창문이 깨지고 뭐 난리가 났었죠.
네. 어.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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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런 거를 제가 저 현장에 있었거든요.
아, 네.
저 역시도 처음에는. 근데 그 이후에 그 모델하우스 아파트는 한동안 애를 먹었어요.
음.
그 아파트가.
아. 네.
왜냐하면 원래 그 지역에 어, 입지가 좋은 곳이 또 아니고 또 검단 신도시가 그 이후에 지연됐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분양하긴 했고, 어, 그랬기 때문에 그 과정에 일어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을 악재들이 들어오면서 오히려 그때 호재에 몰려가서 비싼 가격 또는 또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들어갔던 분들이 그 이후에 물려가지고 고생을 하셨던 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음. 네. 음. 아, 호재가 어떻게 보면 진짜 갑자기 빵 터지는 호재는 피크아웃의 신호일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거기에 뿅 이렇게 된, 그래서 마음고생 이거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수요가 확 몰려들 때 털고 나올 수 있으면 털고 나오는 게 호재, 갑자기 갑작스럽게 큰 호재가 터져서 이렇게 뿅 하는 경우에는 네, 어떻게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안산 같은 경우가 이천십구 년인가요?
네.
이천십구 년에 어, 하반기였나 중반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신분 그 신안산선 착공 호재가 있었잖아요.
음. 네. 네. 네네네네.
신안산선 착공 호재가 있는데 별로 반응이 없었어요, 그때는.
음.
왜냐하면 그때는 외곽 지역이라고 하는, 그때는 사-, 서울만 오르고 있을 때.
네네네. 어.
근데 또 마침 또 안산 같은 경우는 또 반대 상황이었거든요.
네.
뭐냐면은 입주 물량이 많았어요, 그때.
어.
그러니까 되게 안 좋았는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렇게 해서 물량은 거의 사라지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안산을 보게 되면 되게 뜨거운 게 호재는 확정 났고, 더더구나 이거 지금, 지금 보시는 의왕보다 얘는 아예 착공이 들어간 거니까 호재는 확정이 났고 입주 물량은 줄어들고 흐름은 외곽으로 퍼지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안산이 굉장히 핫하고 뜨거워지고 그런 부분이, 근데 그때는 사람들이 안 들어갔다는 거죠.
어, 그죠. 아하. 네. 네. 음. 음. 네. 오히려 묻혀있는 호재가 진짜 호재네요.
그렇죠.
사람들이 관심 없어 보이는 호재. 그런 게 이제 묻혀 있으면 나중에 이제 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천천히 빛을 발하기 시작하고, 근데 사람들이 땅 뉴스 나오자마자 막 가서 줄 서고 이런 거는 오히려 어, 그 지금 당장은 호재지만 장기적으로는 악재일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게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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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오히려 부동산 오래 하신 전문가들은요, 그렇게 눈에 보이는 호재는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네. 음, 네네. 네, 눈에 보이는 호재는 초보자 입장에서 위험할 수 있다.
네.
음, 거기가 이제 선수들이 만든 거죠.
그렇죠. 그런 부분이 많죠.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야, 진짜 이 부동산은 알면 알수록, 어, 굉장히 그 고려해야 되는 변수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예. 그 호재라는 측면도 이렇게 묻혀 있는 것, 묻혀 있는 호재들이 있는 게 시간이 지날수록 빛을 발하게 되고 사람들이 막 와 하는 곳에는 오히려 좀 리스크가 커지고 그런 점들이 있다.
네.